이곳을 둘러보다가 재미랑이라는 만화 박물관 이런 비슷한 곳이 있는데 제가 또 만화를 좋아하거든요. 여기서 나 혼자 여자친구 만화를 싫어해서 여자친구 없는 1시간 동안 제가 좋아하는 원피스, 블리치 막 이런 거 여기서 다 보고 그 다음에 그때 여자친구를 만나서 또 유명한 산채 비빔밥이라는 남산의 유명한 돈가스집에 가서 함께 저녁을 먹었습니다. 그 이후로 우리는 케이블 타고 올라갔고 남산에 가까워질수록 색깔이 바뀌는 남산의 풍경이 좀 취하게 됐습니다. 근데 여기가 끝이 아니라 사실 남산하면 떠오르는 건 사랑의 자물쇠죠. 그다음에 수많은 연인들이 오는 곳입니다. 일단 사랑의 자물쇠에서 저도 몰래 딱 하나를 사놨죠. 밑에서 싸게 팔길래 하나 사가지고 저희도 이렇게 우리 사랑 영원이라는 글자를 써가지고 이렇게 걸어놓고 열쇠는 던지지 않고 우체통에 딱 사랑의 우체통이라는 곳이 있어서 거기 딱 넣었습니다. 이렇게 서로의 자물쇠를 채워주는 그런 느낌이 막 들기도 하고 해서 되게 좋았는데 <laughs> 더 좋았던 거는 남산의 야경이었습니다. 남산 꼭대기에 올라가지 않더라도 남산 1층에서도 이렇게 앉아서 바깥 야경을 볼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저희는 맥주를 마시면서 약간은 취기가 오른 상태에서 둘이 껴앉을 만한 이렇게 소파에 앉아가지고 한눈에 800일 하고 이렇게 하면서 <laughs> 지냈는데 거기서 바라보는 야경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. 그래서 혹시 이 집은 너지, 저 집은 너지, 이 집은 우리가 살지 막 이러면서 여기 혹시 우리 가본 데 아니야 막 이러고 핸드폰을 어딘지 찾아보고 내가 여기 돈 벌면 여기 다 사줄게 막 이런 식으로 허세도 부려보고 하면서 되게 재밌게 뭔가 러브러브한 분위기로 한 2시간 정도 이렇게 담소를 나누고 했습니다. 여자친구가 사실 여기서 저한테 반했다고 하죠. <laughs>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설명해드릴 경리단길을 <laughs> 조금만 참여주세요. 아까 5분. 여러분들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이태원이라는 곳은 여러분 아시죠? 이태원에 있는 그 유명한 먹자골목이 경리단길입니다. 약간 이국적인 맛집들이 있는 곳인데 사실 홍석천이 운영하는 곳이나 아니면 다른 연예인들 많이 운영하는 가게들이 여기에 많이 있습니다. 저와 여자친구는 3월 14일, 3월 13일 첫 데이트를 여기서 보냈습니다. 저 수업을 빠지고 갔는데 그래서 맛있는 맛집도 가고 추러스도 먹어보고 잘생긴 종업원이 있다는 오래 스탠딩 커피는 피해서 가고 <laughs> 처음 데이트 장소는 중동 음식 타볼라 마스타가 아닌 라볼라 마스타 이런 걸 먹어보면서 되게 너 생각보다 센스 있다, 예약도 해놨어 막 이런 식의 얘기도 들으면서 아, 내가 좀 괜찮은 애구나 이런 생각도 하고 <laughs> 되게 다양한 그 경험을 하게 됐고 여기가 사실 저희 이야기 시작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그런 저희에게 의미 있는 경리단길입니다.
경리단길에 가다가 구석진 곳에 수향이라는 이름의 향초를 파는 가게가 있습니다. 그래서 다음날 화이트데이였는데 여자친구한테 뭔가 향초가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제가 여기 끌고 가서 향초 하나 사주고 밤마다 내 생각하라고. 원래 사실 향초에는 누군가를 같이 함께하라는 사람이 있을 때 같이 향초를 보면서 떠올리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걸 사주면서 이렇게 고백을 했던 게 떠오릅니다. 저희 300일 동안 되게 많은 곳을 다녔는데요. 되게 신기한 거는 이 네 군데가 생각보다 가까운 데 있다는 겁니다.
음.
북촌 옆에 창덕궁이 있고 그 밑에 남산, 녹사평역에 이태원. 사실 오전에 이 위에를 가보고 오후에 밑에를 가보고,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들이 다 오전에 시작해서 점심 먹고 오후 일정하고 저녁밥 먹고 야간 일정하고 그 이후는 여러분의 상상입니다. 아무튼 그런 식으로 되게 하루짜리 러브 러브한 데이트를 보낼 수 있는 곳입니다. 사실 저는 여자친구 되게 사랑하는데요.
그런 것 같아요.
진짜
이거 뭐 헌정이야 뭐?
너무 사랑해요. 근데 아직도 안 가본 곳이 너무 많아요. 창덕궁은 낮에 가서 이 아름다운 야경을 다시 보고도 싶고, 그 다음에 눈 오는 날에 남산은 어떤지도 한번 같이 가보고 싶어요. 설경은 구경한 적이 같이 없기 때문에. 아직 이태원에는 저희가 가지 못한 맛집이나 명소들이 많이 있습니다.
음.
여자친구와 함께 했지만 사실 정말 사랑하고 있고 그 누구보다 얘가 사랑할 수 있다고 자신감 있게 말할 수 있고, 그렇기 때문에 <laughs> 되게 좋아하는 여자친구, 그렇기 때문에 겨울이든 눈 오는 날이든 야경이든 남산이든 북촌이든 언제나 어디서라도 여자친구랑 함께하라면 저는 어디든 가고 싶어요. 혹시 여러분들 중에도 사랑하는 사람이 있을 텐데 그 사람들과 함께만 있다면 어디든지 가고 싶지 않을까요? 진일영이었습니다.